이영 스파이크 수비가 됩니다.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 득점. 김연경이 잘 받아냅니다. 이동 공격 김세영 높게 연결합니다. 김연견 리베로 그리고 황연주 쪽 블로킹, 블로킹 성공 듀크. 팔 대 오 석점 차입니다. 끌려가는 현대건설 호흡 맞지 않으면서 삼 단 넘깁니다. 만들어내 빠르게 강소휘 쪽 이 단 삼 단 어렵게 넘어갑니다. 이영의 서브 떨어집니다. 이다영, 황연주가 대각선, 표승주 수비 위치 좋았습니다. 강소휘 강타 손끝 보고 엘리자베스 십 대 구 한 점차 일 세트 접전. 황연주 위치를 챘습니다. 강소휘에게 맡깁니다만 김연견 리베로, 이다영 세터, 엘리자베스 강타 직선타. 표승주가 밀어넣기. 현대건설이 앞설 수 있는 기회. 그러나 나현정 리베로가 버티고 있습니다. 김연견이 잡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엘리자베스. 십구 대 십육 석점차 뚝 떨어지면서 어렵게 황연주가 이 단 올렸고
명승부를 펼치고 있네요.
네.
이 현대건설은 지금 현재
황연주입니다. 뚝 떨어진 황연주 직접 넘어갑니다. 김연견 리베로 몸을 날렸고 양효진이 풀어냅니다.
늘 식상할 정도로 듣고 있...
십이 대 십구 석점차 백토스 높게 강소휘 대각선 황연주 멋진 수비 김연견 리베로 높게 이다영 세터가 이재영처럼 하지 돌아왔습니다. 서브 강하게 어렵게 받았고 속공으로 그러나 득점 성공. 이십삼 대 이십.
워낙 신장이 있기 때문에
후두루두루 풀리는 거 아니겠어요? 어렵게 받아 잘 올려갑니다. 개인 시간차 양효진, 양효진이 막힙니다. 또 있어요. 강소휘 대각선 김연견 리베로 직접 맞고 나갑니다. 서브 백토스 듀크 손끝 맞고 유효 블로킹이 됐습니다. 엘리자베스와 듀크, 엘리자베스를 막아내고 있는 듀크의 서브 중앙 속공 신정 리베로 받았고 후위 표승주 후위 공격 이다영 세터의 멋진 수비 그리고 황연주 손끝 맞고 나갑니다. 어디로? 엘리자베스 어택 커버 그리고 껑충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아, 그만큼 전위에 있을 때 이 안혜진 선수를 투입하면서 그 블로킹의 높이를 올려주고 있거든요.
그런 끊어놓습니다. 듀크의 연속 세 개째 서브 어렵게 받습니다. 엘리자베스와 이 인 블로킹 대각선 커버 이나연 연속 강소휘 김연견 리베로 엘리자베스 크게 튑니다.
아,
이나연 세터의 서브 뚝 떨어집니다. 백토스 황연주 받아 올렸고 그리고 강소휘 어렵게 김연견 리베로 백토스 황연주 어택 커버 이다영 세터 언더토스 엘리자베스와 듀크 그리고 이 블로킹 문명화 맞고 나갑니다.
아,
이렇게 이 세트가 마무리됐습니다. 이십오 대 십팔. 서브 범실이 없어야 되는 지에스칼텍스인데 역시 날카롭게 들어옵니다. 황연주가 빈자리 툭! 황연주 득점.
그렇습니다.
네, 강점을 갖고 있으면서 김진희 이번에도 날카로운 서브. 엘리자베스가 김진희의 서브를 끊었습니다.
아,
엘리자베스 서브가 낙차 크게 떨어집니다. 다시 한번 엘리자베스가 손 맞고 나갑니다. 잘 받아 올려줍니다. 백토스 듀크 직선.
아, 나이스 디그.
김연견 리베로 충격 흡수 해냈고 황민경의 탄력.
아, 황민경.
황민경 황민경의 스파이크 득점. 하지만 김연견의 수훈입니다.
그렇죠. 김연견 선수의 디그가 매우 좋았고 또 이것을 받은 황민경 선수가
점 삼 세트 접전. 듀크가 빈자리. 김연견 이 단 연결. 황민경 다시 연타성을 향했습니다. 툭 뽑아내면서 어렵게 길게 넘깁니다. 이 단 패스 페인트. 하지만 하지만 이 단 패스 페인트의 성공.
아,
자, 포인트도 가져갈 수 있을지 어물어물. 김연견, 이다영, 그리고 황민경.
아.
이나연 세터 듀크가 하지만 황민경의 멋진 수비. 황연주가 삼 단 처리합니다. 높게 연결. 를 향했습니다. 올려줬고 황민경, 김연견 리베로 어택 커버. 연속 황민경 빈자리로 몰려있는 지에스칼텍스 강소휘의 강한 서브. 끝낼 수 있는 기회. 하지만 여기서 황민경.